그래서 내가 상상을 하다 하다 어디까지 상상했냐면 내가 그때 와서 장훈이 얘기 나 혼자 뭐 약간 심쿵했다 이런 얘기로 괜히 막 얘기 막 만들었잖아. 진짜로 나 뭐 요즘에 만난 여자 있으니까 헛소리하면 진짜 가만 안 둔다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하나 막 오만 가지 상상을 했어. 그래서 전화를 했어. 그래가지고 이게 녹화가 다 끝났어. 거의 한 시 막 거의 두 시가 다 됐을 아, 그럼 망했지 뭐.
야, 신경 쓰여서 녹화도 안 됐겠다. 그래서
아, 얘기, 얘기 씨 어떻게 하려고 그래.
말이야. 그래가지고 전화주고 아유 오빠 어쩐 일이세요? 이랬어. 그러니까 어 그래. 아유 뭐 녹화하고 있었어? 그래서 아 예. 그러니까 아 나는 뭐 나도 지금 들어왔어. 지금 들어왔다는 얘기 안 물어봤는데 왜 하는 거야? 그렇지. 내가 지금 지금 들어왔는데 아까 들어왔는데 내가 알게 뭐야.
그래서
영철이 물 마셔. 그래서 그래서
저 하나를 다 마셨어 지금.
그래서 그래서 아, 아 오빠 근데 무슨 무슨 일 있으세요? 그러니까 어 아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 너 다음 주에 아영 나오잖아. 그래서 아 예 나오죠. 친구가 가방 사업을 하는데 가방을 나한테 꼭 선물해주고 싶었다고 하더라고.
와, 로맨티스트! 일석이조네, 일석이조.
아는 형님이 가방 하시는데 그거 저 도연이 나온다 그러니까 그럼 도연이 좀 하나 갖다 줘라 그래.
잘하셨어요, 형님.
나 중요한 건 뭔 줄 알아? 남자한테 백 받아본 거 처음이야.
이거가 어찌됐든.
잠깐만, 잠깐, 형, 형. 어, 잠깐 녹화 끊어갔다 갈게요. 녹화 끊어갔다. 영철이 형 지금 되게 안 좋아가지고. 너무 마셨다가.
저거 다 마셨어요.
영철이 형 머리가 많이 죽었어.
형 진실 뭐야? 표정이 왜 계속 그래?
영철아 걱정 안 해도 돼. 어.
도연아.
시계라도 줘.
도연아 근데 그 가방 안 열어봤지?
잠깐 가만히 있어봐.
아니, 집에 가서 열어봐.
편지 썼으면 가만 안 둬. 뭐 어떡해.
아, 도연아 근데 그, 그 집에.
다 알아.
아, 아, 그 집에 가서 열어. 집에 가서. 그거는 열어봐. 아니야.
집에 가서 열어.
지금 열어.
안 돼, 집에 가서 열어.
야, 신문지 있을 거야. 빨리.
야, 지금 키야 너 보고 있지?
도연아, 집에 가서
우리 다 웃고 있는데 형만 지금 안 웃어.
아니야. 나도 재밌어.
영철아.
재밌어.
너무 오해하지 마.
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머리 숨이 다 죽었어요.
네 기분 탓일 거야.
그리고 여기서 사실 여기 있는 사람 중에 내가 도연이랑 방송을 제일 오래 했어.
어,
맞아. 그래서 챙겨줘서 난 되게 감사했어, 진짜로.
그러니까.
늘 이런 예능 나오면 막 이렇게 막 러브라인 막 재미로 하는 사람이 하나 더 있는데 이제 조세호까지. <laughs> 난 다 가졌지.
야, 해볼 만한데?
해볼만하지.
해볼 만한데 조세호 서장훈이면.